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입에 쓴 약이 진짜 약이다. 무릇 양약은 입에 쓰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즐겨 마신다. 양약이 몸에 들어가면 자신의 병을 고쳐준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충언은 귀에 거슬리나 명구는 이를 즐겨 듣는다. 충언을 들으면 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한비자 외저설 좌상편. 중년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많은 교훈을 얻어왔습니다. 한비자가 언급한 물은 양약은 입에 쓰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즐겨 마신다는 말은 진실된 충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첫째, 충언의 가치. 충언은 진실을 기반으로 한 조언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를 촉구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언은 때로 귀에 거슬리고 불편할 수 있지만 이는 우리의 성장을 돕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비자는 명구는 이를 즐겨 듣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지혜로운 사람은 충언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충언의 가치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문제를 지적하고 이를 개선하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직장에서 동료나 상사가 우리에게 피드백을 제공할 때 이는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한 약점을 보완할 기회를 줍니다. 우리는 이러한 피드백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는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고 더 나은 성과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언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관점에 갇혀 큰 그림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충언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관점을 접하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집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충심을 받아들이는 태도. 충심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에 매우 중요합니다. 충언을 수용하려면 먼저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팀 회의에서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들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팀의 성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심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자아를 초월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다른 사람의 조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성장을 돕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상사의 피드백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자신의 업무 방식을 개선하는 것은 우리의 전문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충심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의 약점을 직시하는 것이 두렵고 이를 인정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충언을 수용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충심을 통한 성장과 발전. 충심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큰 성과를 달성합니다. 이는 우리의 개인적 성장뿐만 아니라 조직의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비자는 충언을 들으면 공을 이룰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명군이 충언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충심을 통한 성장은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충언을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전략을 세웁니다. 프로젝트 진행 중에 팀원들의 충언을 받아들여 계획을 수정하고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것은 우리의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심을 통한 성장은 우리의 인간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들의 조언을 받아들임으로써 신뢰를 쌓습니다. 이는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친구나 가족의 충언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조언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충심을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성장하는 과정은 우리가 더 나은 자신이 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충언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개인적 성취뿐만 아니라 조직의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은 많은 성취와 경험을 통해 인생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한비자가 언급한 입에 쓴 약이 진짜 약이다는 비유는 우리가 충심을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성장하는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충언을 즐겨 듣고 이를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리며 더 큰 성과를 달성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충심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자아를 초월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용기를 가지고 자신의 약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자신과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충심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성취를 이룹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